천일국 경배 기념식 참부모님 말씀. 6천년 만에 참부모에 의해서 이제 지상에서 하늘부모님을 모시고 신통일한국, 신통일세계를 향하는 힘찬 발걸음이 나아가고 있는 이 갑진년 청룡의 해에 우리 축복가정 모두 평화대사들은 물론이요 전 세계의 많은 의로운 사람들이 하늘의 음성을 듣고 하늘 앞에 그동안에 불효했던 모든 것을 날려버리고 희망찬 미래를 향한 하늘 부모님에 향한 효자, 충신, 성자의 도리를 다하는 인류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통일가 가정연합 모든 식구들은 책임을 다하는 자리에서 건강하게 섭리의 완성을 향해서 전진해 나가기를 축원합니다.